오, 방금 들으셨나요? 코나 N이랑 아반떼 N 중 뭐를 사고 싶냐?
안녕하세요, 김 매니저입니다. 저희는 오늘 아반떼 N을 시승하러 이렇게 인제 스피디움에 나와 있습니다. 도로 주행이나 서킷 주행에서 어떤 능력을 볼 수 있는지 알아보러 함께 가시죠. 주행에 나서기 전에 아반떼 N의 외장 잠깐 살짝 보시고 갈게요. 전면을 보시면은 이 전면 그릴이랑 범퍼 같은 것들이 다 같은 색으로 다크로 통일이 되어 있기 때문에 멀리서 봤을 때는 하나의 느낌이 드는데, 가까이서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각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밑에까지 이제 디자인적 요소를 추가를 해서 원래 크롬으로 있던 부분을 다 이제 다크로 매트로 묶어놨고, 들리나요? 측면이 이제 아반떼 기존 모델하고도 많이 변화한 부분이 많은데, 또 이런 부분이 원래는 이제 다크 크롬 무광으로 되어 있었고, 여기는 제가 알기로 크롬으로 그냥 그 실버 색깔 크롬으로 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다 다크에 유광 크롬으로 다 덮어서 차별화를 좀 뒀고요. 또 제가 앞에서 설명을 못 드린 부분 중 하나인데, 이렇게 코나 N처럼 벨로스터 N처럼 다 밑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띠를 두르고 있잖아요. 사이드 실 몰딩이 튀어나와 있고 거기에 빨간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 N이 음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반떼 후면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윙 스포일러죠. 실제로 공기역학적인 기능을 하기도 하지만 전 요 감성 눈에 띄는 디자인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뒷면만 봤을 때는 진짜 게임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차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좋은 장난감 타는 느낌을 원하신다면 아반떼 N의 후면 디자인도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항상 양손으로 주행을 하셔야 되고요. 자, 좌측 백팔십 도, 우측 백팔십 도 지금 다 같이 한번 돌려볼게요. 백팔십 도, 백팔십 도. 이것으로 이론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육 번 차량부터 순서대로 제 뒤에 붙어서 일렬로 이동하실 겁니다.
지금 웜업 구간에 내려와 있고 슬라럼과 브레이킹 테스트 그리고 제로백 테스트까지 풀 브레이킹 한 번에 잘할 수 있을 것인지.
자, 칠 번 참가자분 스크린 시간에 주행하고 계시네요. 자, 한쪽 일렬이라고 편하게
오, 과연 얼마나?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근소하게 첫 번째 라인 부터 육 번 차량 뒤쪽으로 살짝 붙어주세요.
오십 센티미터? 괜찮은데? 근소하게 준수하게 섰다고 말해주시는데 밟는 만큼 한 번에 딱 잘 선다는 느낌이 있는 것 같고, 코나 N을 탔을 때 브레이킹 같은 경우는 한번 살짝 들어갔다가 이제 그 다음부터 묵직하게 들어간 느낌이 있었는데, 이 차량은 그냥 승용차의 브레이킹이랑 느낌이 밟는 거는 비슷한 것 같아요. 코나 N이랑 비교하자면 저는 아반떼 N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먼저 보시다가 자동 일지.
이번에 슬라럼은 스포츠 모드로 진행을 하는데 서스펜션 세팅도 또 스포츠 모드에 맞게 바뀐다고 해요.
그렇죠?
롤링을 노멀 모드 대비해서 얼마나 잘 잡아주는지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는 기회라고 합니다.
네, 잘하셨어요. 천천히 감으시면서
이번에도 확확 한번 돌려보고 싶은데 제가 쫄보라서
이어서 칠 번 참가자, 팔 번 참가자분 출발. 그렇죠.
오,
원터치가 하나 발생이 있는데요.
제가 폰 터치했어요.
이런 경우에는 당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폰터치가 발생하는 이유가 정확한 타이밍에 스티어링을 좀 많이 돌려주셔야 되는데 중간에 돌리다 마시면은 스티어링을 돌리다 마시면은 거기서 폰터치가 발생이 돼요.
아하.
자, 이어서 속도를 자, 속도를 올리세요.
네, 제가 쫄보여서 <laughs> 노멀 모드 세팅 때 대비하면은 얘가 조금 더 확 잡아준다는 느낌은 있어요.
그렇죠. 자, 수직으로
코나 N에서도 느꼈던 느낌이랑 비슷한데 더 차체가 낮아서 그런지 더 안정적이라는 느낌이 저는 더 강하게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폰터치 네, 출발.
네, 출발하겠습니다. 오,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 시간이 오 점 삼 초.
체감하기는 진짜 괜찮다.
대리 많이
Launch control 방금 사용해봤는데 왕왕왕왕왕 launch control 준비해서 브레이크 딱 떼면 왕 나갈 때 가속 성능이 코나 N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안정적이면서도 가속 성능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on-road 주행을 하려 이제 공도로 내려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차량 을
서스펜션 세팅이 사실 N모델 타시는 분들한테 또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잖아요.
자, 그럴 경우에는 좌측에
on-road 주행을 할 때는 그냥 공도에서 타기에 이게 일반 승용차지 뭐야, 엄청 딱딱한 N모델은 아닌데?
또 어,
라는 느낌이 들어요. 버킷 시트가 잘 잡아준다 진짜. 제가 팝콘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방금 들으셨나요? 코나 N보다 훨씬 잘 터져요. 코나 N이랑 아반떼 N 중 뭐를 사고 싶냐 라고 질문을 하신다면 저는 단연코 아반떼 N인 것 같아요.
아, 너무 재밌어요 진짜 이거. 와, 씨, 와.
재미를 정말 추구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딱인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렇게 포지셔닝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아반떼 N이 그중 최고다.
와, 씨, 와.
아반떼 N world premiere를 보시면은 주인공이 예전에 어렸을 때 장난감 가지고 놀고 아빠 차 타면서 부앙부앙 하는 그런 기억을 갖고 있는 소비자가 커가지고 이제 N 차량을 타는 그런 느낌의 월드 프리미어 영상이었는데 그 컨셉에 딱 맞는 게 진짜 아반떼 N인 것 같아요. 와, 브레이크 진짜 잘 잡힌다. 브레이크를 되게 잘 잡아주는 것 같아서 이거 트랙에서 굉장히 기대가 돼요.
잠시 정차해서 제 안내에 따라서 다 같이 어, 앞에 와.
와, 터널 내에서는 아, 이게 와, 다섯 대? 아반떼 다섯 대가 <laughs> 연달아서 팝콘 터뜨리니까 아, 진짜 전쟁난 것 같았어요. 어쨌든 on-road 주행은 이렇게 끝났고 이제 서킷 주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때?
네, 얘는 그냥 일반 승용차예요.
아, 진짜?
노멀 모드로 두면 그냥 일반 승용차예요.
어. 너 지난번에 코나 N 할 때도 되게 좋다고 그랬잖아.
그때는 몰랐죠. 근데 복면도 주셨어요. 아, 이거 찐으로 달리실 건가 막 그랬어. 무서운데?
써봐.
씨, 도둑놈. 야, 네가 타길 잘했다.
왜요?
나 헬멧 안 맞을 거.
살아 돌아올게요.
제가 아까 일상주행에서 말씀 못 드린 부분이 핸들 부분인데, 핸들에서 스마트 크루즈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 충돌 방지 보조 뭐 이런 건 다 들어가 있는데, 다만 이 스마트 크루즈가 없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들긴 듭니다.
자, 동적으로 바뀌죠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한 분 한 분 다시 확인해 드릴게요. 네, 확인되셨고요. 입니다.
요거는 현대 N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기록들이 자동으로 넘어간다고 해요. 이 정도면 게임이지 않나? 자동차를 진짜 펀한 그런 게임의 문화로 만들어가고 있지 않나?
선두 차량 따라서 일렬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주행하시기 바랍니다.
코나 N 대비 트랙 주행에서 더 기대가 되는 부분이 코너링이었거든요.
자, 노멀 모드로 주행하는 이유는 직선주의.
어, 지금 노멀 모드라서 사실 막 빠르게 움직이고 있진 않거든요.
자, 차량 간격 잘 유지해주세요. 속도 가자고.
첫 번째 트랙 주행은 pit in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허벅지가 땀범벅이에요. <laughs> 아, 누가 열선을 키워 가셨어. 이번에는 N 모드, N custom 모드로 지금 두고 N 사운드 이퀄라이저에서 TCR 사운드로 선택을 하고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씨알이 지나가면서 얼핏 얼핏 봤을 때는 되게 뭔가 약간 이 앙칼지 소리가 조금 났던 것 같은데, 거든요. 아, 이 직진했을 때 소리가 제가 유튜브로 봤었던 그 TCR 사운드가 맞는 것 같아요. 엔티에스가 켜졌습니다. N Track Sense Shift Zone. 트랙을 타고 있다는 것을 자동으로 인지를 해줘서 알아서 변속 타이밍을 맞춰주기 때문에 웬만한 사람의 수동 변속보다 타이밍이 더 잘 맞다.
자, 앞에 밟고 브레이크. 타고 있는데도 계속 괜찮아요. 브레이크 그렇죠. 쭉 가고.
오, 엑셀을 계속 풀로 치면서 돌았거든요.
넓게. 자, 또 앞에 밟고 쭉 가고.
차가 오, 잘 잡아줘요. 코나 N을 탔을 때보다 더 재밌게 탔던 것 같아요. 코나 N은
아, 너무 재밌어요 진짜 이거.
와, 씨, 와.
더 재미있는 그런 N 모델을 진짜 만들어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반떼 N 이렇게 실내에 살짝 살펴보고 도로주행이랑 트랙까지 한번 주행을 해봤는데요. 진정한 펀카의 느낌을 좀 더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아반떼 N 시승은 이 정도로 정리해보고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아 돌아올게요.
자, 헬멧 착용 끝나신 분.